네, 오늘 완자는 파박 실력 문제 진행하겠습니다. 네, 일 번 각기둥을 찾아 써보세요. 나는 어, 우선 각기둥의 의미는 어, 뭐 합동인 밑면이 한 쌍, 아이고 글씨가 이상하네요. 한 쌍이 있어야 되고 옆면이 무슨 모양이어야 되죠? 직사각형. 이런 기둥을 이제 각기둥이라는데 나는 되겠죠. 가는 되겠죠. 나는 기둥이 아니니까 안 되고, 다는 합동인 밑면이 없죠. 그러니까 기둥이 아니고 라는 되겠고, 마는 밑면이 다각형이 아니죠. 원이죠. 그래서 안 돼요. 봐도 위가 뾰족하니까 안 돼요. 그래서 가와 라만 가능하겠습니다. 이 번 겨냥도입니다. 겨냥도는 그릴 때 보이는 선은 실선, 보이지 않는 선은 점선으로 그리는 그런 방법이죠. 그래서 그려보면 자, 이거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자, 보이는 거는 똑같이 그렸죠. 그 다음 우리가 그려야 될 거는 보이지 않는 선이에요. 보이지 않는 선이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이렇게 그려주면 겨냥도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삼 번 삼각기둥을 만들 수 없는 전개도를 쓰고 그 이유를 설명해 보시오. 가나 중에는 가나가 만들 수 없어요. 왜 만들 수 없냐? 이걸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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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이 두 밑면이 서로 겹치기 때문이죠. 두 밑면이 서로 겹친다. 그렇게 될 경우에 어떤 모양이 되냐? 위는 없고, 위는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로 여기가 겹쳐 있는 이런 모양이 되겠죠. 여기는 없고 구멍이 뚫려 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 사 번 점시읒과 점티읒과 만나는 점을 각각 써보세요. 이거 중요하다 그랬죠? 자, 점시옷 어디 있을까요? 점시옷. 자, 이걸 했을 때 이거라고 이렇게 답을 하면 안 돼요. 왜냐? 접었을 때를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게 접으면 어떻게 되냐? 이 위로 이렇게, 이렇게 되는 면이에요. 여기. 여기는 덮여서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이렇게 덮이고 얘는 여기 이렇게 세워지는 부분이에요. 그럼 세워지는 부분은 여기 세워지는 부분하고 만나겠죠? 그리고 여기랑 여기랑 만나겠죠. 그래서 시옷과 만나는 점은 점 미음이 되겠습니다. 앞부분에 이거 색깔 다르게 해서 모서리 만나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잘 기억해두면 이런 문제가 훨씬 쉬울 거예요. 다음 점 티읕과 만나는 점입니다. 점 티읕 확인해 보니까 이거죠. 점 티읕 보니까 점 미음하고 방향만 다르고 같은 위치죠. 그럼 만나는 점도 여기 치읓과 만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연습을 해보는 게 점 피읖과 만나는 건 점기역, 점 니은과 만나는 건 점리을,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고, 또 점기역과 만나는 점은 피읖뿐만 아니라 지읒, 점니은과 점이응 만나는 거. 자, 이렇게 만나면 또 피읖과 리을은 다 같이 만난다는 거죠. 이렇게 세 개 점이 만나는 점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밑면의 모양이 오른쪽 그림과 같은 각기둥의 면은 몇 개입니까? 면의 개수는, 각기둥에서 면의 개수는 세모 플러스 이라고 했죠. 자, 여러분 풀어보면 되겠고요. 육 번 각기둥의 특징을 잘못 말하는 사람의 이름을 써 쓰고 바르게 고쳐보시오. 각기둥의 옆면은 모두 직사각형이야. 맞죠? 옆면이 두 개인 각기둥도 있어. 자, 각기둥이 되려면 각, 각기둥이 되려면 도형이 되어야 되는데, 자, 옆면이 두 개라는 거는 밑면의 각이 두 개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최소 몇 개가 돼야지 도형이 됩니까? 세 개가 돼야 되죠. 그럼 두 개가 있는 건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이거는 될 수가 없다. 옆면이 세 개 이상이죠. 자, 각기둥의 밑면과 옆면은 서로 수직이 안 맞고 두 밑면은 서로 평행하고 합동이야. 맞죠? 잘못된 친구는 정수네요. 자, 칠 번 오른쪽 밑면 그림인데 높이가 사 센티미터인 사각기둥의 전개를 두 가지 그려보세요. 하나만 한번 그려보죠. 자, 우선 이런 거 그릴 때 쉬운 거는 똑같이 밑면을 그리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로를 여섯 개를 할게요. 그 다음 위로 세 개, 그 다음 두 개, 이렇게. 자, 그리고 높이가 사 센티미터라 그랬죠. 여기서 사 센티미터를 떨어뜨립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가 됐네요. 네 개. 이렇게 하고 또 똑같이 그리세요. 그리고 여기는 점선으로 그려야 돼요. 여기 제가 잘못 그렸어요. 점선으로. 이렇게. 그 다음 또 똑같이 그려요. 세 칸. 자, 그 다음 여기 두 칸. 그 다음 이렇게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점선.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또 있어서 팁을 주자면, 여기 길이가 오죠. 그러면 여기도 오가 돼야 돼요. 그럼 다섯 칸을 그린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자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르고. 왜 이러냐? 접었을 때 얘랑 얘랑 만나기 때문에 어, 길이가 같아야 돼요. 그 다음 얘는 접, 만나는 점이 얘랑 얘랑 만나겠죠. 그러니까 얘랑 길이가 같은 거를 여기다 그려주면 거예요. 하나, 둘, 셋, 다음 넷, 여기 셋이죠? 또 셋. 똑같아야 돼요. 자, 그러면은 다 됐냐? 아니에요. 옆면이 지금 뭐 몇 개가 돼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는데 한 개가 모자라죠. 그 한 개를 더 그려줘야 되죠. 자, 한 개는 뭐냐면 이제 이거 길이하고 같게. 몇이죠? 둘. 어, 끝이니까 이렇게 실선으로 이렇게 그려주면 돼요. 여러분이 이제 다른 거 하나 그릴 때는 더 다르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모서리가 열두 개예요. 각 기둥의 모서리는 별표 곱하기 삼이니까 여러분 구해주면 되겠고요. 구 번 이거 한번 같이 풀어보죠. 전개도를 접었을 때 만들어지는 각 기둥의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몇입니까? 자, 삼각기둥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러면 생각해야 되는 게 여기가 뭐 오, 여기가 사, 여기가 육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육 되죠? 여기는 몇이 되는 거예요? 사. 여기는 오. 자, 우리가 모서리 길이 구할 때 이거 힘들어할 필요가 없는 게, 자, 밑면 모서리, 자, 사, 오, 육 있죠? 이게 곱하기 두 개예요. 그 다음 뭐, 뭘 구하면 되냐면 높이입니다. 높이. 높이가 몇 개 있어요? 셋. 왜 그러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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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더하면 되겠죠? 그 다음 우리가 더해야 될 게 이거, 이거, 이거죠. 아무리 전개도에서 많은 변이 있고 많은 모서리가 있다 해도 헷갈리지 마세요. 이렇게 그림 그려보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밑면 모서리 사, 오, 육 더한 게 두 개, 높이는 자, 십 센티미터니까 십 센티미터 세 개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예요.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 하면 십오니까 십오 곱하기 이는 삼십 센티미터, 얘도 삼십이니까 둘 더하면 육십 센티미터가 되겠죠. 다음 십 번. 자, 꼭지점, 각기둥의 꼭지점, 꼭지점은 별 곱하기 이였죠. 여러분이 구해보면 될 것 같아요. 십일 번 아까 비슷하게 풀었으니까 해보고요. 십이 번 전개도를 접었을 때 만들어지는 각기둥의 모든 모서리 합은 몇 센티미터입니까? 구 번하고 똑같은 문제인데 그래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문제 이제 수학 익힘책이나 이런 데는 없으니까 생소할 수가 있어요. 자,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밑면 모서리 두 개, 그 다음 옆면, 옆면이 아니라 높이, 자, 육각기둥이니까 곱하기 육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거는 각기둥의 각의 개수예요. 자, 밑면 곱하기 이입니다. 밑면에 이제 보면은 이게 한 변에 사 센티미터죠. 이게 왜 사 센티미터예요? 하는 친구들인데, 자, 이게 사 센티미터죠. 이거랑 이거랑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사, 사, 사가 되겠죠. 자, 정육각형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모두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밑면은 사 곱하기 육이 되겠죠. 사가 여섯 개 있으니까 이게 두 배 되겠죠. 그래서 사, 육에 이십사, 이십사가 두 개 있으니까 사십팔. 높이는 팔 센티미터짜리가 여섯 개니까 사십팔. 그래서 사십팔 더하기 사십팔 하면 구십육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겠고요. 어, 풀어주지 않은 문제 중에 어렵거나 헷갈리거나 질문사항 있는 거는 질문이나 댓글 남겨주시면 그에 대해서 추가 설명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